아침 인사도 참 요란하게 한다. 할아버지 아직 눈도 안 떴어. 블루 일로 와봐. 블루. 블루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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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응, 엄마 엄마 앙 앙. <laughs> 짱아 일로 와. 블루가 올 거야. 블루 일로 와. 블루. 엄마 앙앙앙 해줘. 앙앙앙 해줘. 엄마 손 잡는 거야. 감나무 그만 먹어. 감나무 그만 먹어. 응. 일로와, 짱아. 짱아 일로와. 눈곱 좀 떼자. 오구가 온다. 오구가. 웬일이야 오구가 오구? 쉬하고 와. 오구 왔어. 우리 오구 왔어. 짱아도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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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주 왔어. 소주. 응. 블루 다 먹었죠? 응? 다 먹었죠? 풀 다 먹었어? 아이뻐. 짱아 눈곱 좀 떼고. 됐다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소주도 이거 줘? 소주 일로 와. 여기 있어. 키다리 나물 먹을 거야? 엄마 밭에 물 주고 올게. 덕구야. 우리 덕구. 엄마 밭에 물 주고 올게.